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죽알성교회 유형욱 목사입니다. 지난 한 주간 잘 보내셨어요? 오늘 6월 셋째 주일 아침입니다. 지난주부터 낮에 거의 30도가 넘는 더위가 시작이 됐는데 아직 6월 중순인데 벌써 30도가 넘어서 올 여름이 또 많이 더울 것 같아서 좀 걱정인데 여러분들 이 더위에 건강 상하지 않도록 잘 건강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주일 말씀을 통해서 언제나 우리에게 기쁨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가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사실을 분명히 확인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삶의 이 기쁨의 근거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예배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4절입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아멘. 여러분, 예전에 우리나라에 유명하신 목사님들이 많지만 특별히 이 개혁신학 쪽에서 굉장히 유명하시고 또 나름 굉장히 영향력 있는 목사님이 계셨는데 그분의 책에서 이 다음과 같이 하신 말씀이 좀 기억이 납니다. 지금 그 목사님은 은퇴를 하셨지만 이 유튜브로 여전히 활발하게 이 활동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그 목사님의 실명은 제가 거론하지 않겠습니다. 그분이 그 책에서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현실적인 위협과 도전에 대해서 성경이 어떻게 답하느냐 하는 것을 다루는 것이 설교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그분의 이 설교에 대한 말씀을 듣는 순간 여러 가지 뭔가 이 물음표가 생겼지만 그 당시 제가 책을 읽을 때 그 질문에 대해서 명확한 답을 얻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냥 뭔가 알 수 없지만 그 목사님 표현에 뭔가 문제가 있다는 생각만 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설교가 우리 삶에 있는 현실적인 위협과 도전에 대해서 성경이 어떻게 대답을 하고 있느냐라고 말하는 것이 설교다라고 하는 이 목사님 말씀에 대해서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 분명한 사실은 지금 현재 굉장히 유명한 많은 목사님들이 다 이런 관점에서 성경을 설명하고 설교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저는 목사로서 절대로 그런 의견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인 이 성경이 우리 삶의 문제의 해결책을 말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런 관점에서 하는 설교는 저는 철저하게 인본주의 설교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인간들의 삶의 문제를 해결해주고 우리의 삶을 더 풍성하게 해줄 수 있다고 하는 이러한 생각은 완전히 인본주의적인 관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런 관점에서 이 성경의 말씀을 해석하고 설명하는 것이 사실 굉장히 큰 문제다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수많은 이 삶의 위협들, 도전들, 염려들, 걱정들, 이 모든 것은 잘못된 이 세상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갈 때 생겨납니다. 우리 삶에 대한 염려와 근심들, 걱정들, 심지어 이 죽음에 대한 위협까지도 전부 이 세상이 만들어 놓은, 이 마귀가 만들어 놓은 그러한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갈 때 발생하게 됩니다. 성경은 성도에게 이 세상의 관점과 가치관을 갖지 말고 거기서 나오라 라고 말하고 있고, 우리가 어떤 관점에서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이 세상에 살아가야 하는지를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말하는 그 인간의 실존은 결국 죄덩어리, 불가능이라는 사실을 성경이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죄덩어리인 그 인간의 실존은 모든 것이 자기에게 유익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리고 자기 배를 채울 수 있는지 아닌지를 이 최우선의 가치로 여기면서 모든 것을 판단하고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이 뒤틀어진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 속에서 사람들이 느끼는 위협과 도전이라고 하는 것들, 어떤 삶의 문제들은 성경이 말하는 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다시 보게 되면 그것은 결코 우리 삶의 위협이 될 수도 없고 도전도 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오늘 이 설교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이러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오늘 설교에 대한 바른 이해를 위해서 제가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라고 하는 이 말씀에서 그 기뻐한다는 표현을 우리가 보통 생각하듯이 항상 방글방글 웃으면서 미소를 짓고 살거나 항상 밝은 표정으로 아주 기쁜 표정을 짓고 사는 것을 생각하고 그렇게 이해합니다. 여러분, 성경이 말하고 있는 지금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라는 말씀의 그 기쁨은 그런 기쁨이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이 말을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전하고 있는 사도 바울은 그렇게 방방방방 웃으면서 살았을까요?
여러분, 제가 알고 있는 한 바울은 우리가 생각하듯이 그렇게 날마다 웃으면서 아주 기뻐하면서 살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그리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여러분, 오늘 말씀이 이 부분에 대해서 답을 하고 있으니까 이제 차분히 그 내용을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번 주부터 우리는 이 빌립보서의 마지막 장인 이제 4장을 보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이제 이 마지막 4장에서 이 빌립보 교회를 향한 좀 더 개인적이고 구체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오늘 4장 1절 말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1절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아멘. 여러분, 지금 이 4장 1절의 말씀은 그 앞전에 3장에서 언급했던 모든 내용들을 마무리하면서 결론같이 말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너희들은 천국의 시민권이 있는 자들이다. 그리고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를 주님과 같이 영광의 몸의 형체로 변화시켜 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정말로 내가 사랑하고 사모하는 자들아, 나의 기쁨이고 면류관이 되는 자들아, 너희들은 주 안에 서야 한다 라고 바울이 결론을 짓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바울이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호칭하는 그 호칭의 내용을 잘 보면 바울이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여러분, 도대체 바울에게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어떻길래 이런 표현을 쓸 수 있을까요? 여러분, 바울은 그렇게 입에 발린 소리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이 표현을 보면 정말로 이 바울이 그들에 대한 마음이 어떠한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솔직히 저는 지금 바울이 이들을 향한 그 마음의 그 깊이를 다 이해할 수 없지만 바울 입장에서 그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생각하면 그 안에서 솟아나는 기쁨이 있었고 또 내가 저들로 인해서 내가 주님께 면류관을 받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복음의 전도자이면서 사역자였던 이 바울에게 가장 기쁨이고 사랑스러웠던 성도들이 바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었다는 사실을 지금 이 호칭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렇게 사랑하고 사모하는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너희는 주 안에 서라 라고 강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 안에 서라 라는 말씀은 반대로 세상에 서지 말고 주 안에 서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의 흐름을 따르고 세상의 눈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며 살지 말고 너희는 천국의 시민권자로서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고 주님의 말씀 안에서 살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죽알성 성도 여러분들 모두가 주 안에 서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이어서 이 4장 2절서부터 비로소 바울은 이 4장의 마지막 내용을 시작하게 되는데, 이제 바울은 구체적으로 빌립보 교회 안에 이 갈등의 문제를 거론합니다. 빌립보서 4장 2절에서 3절입니다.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2절 3절의 말씀의 내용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지금 바울은 요 2절 3절 말씀에서 세 사람에게 아주 지극히 개인적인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유오디아와 순두게 이 두 사람에게 너희는 주 안에서 한 마음을 품으라 라고 말을 하고 있고, 그 다음 세 번째 누구에게 말을 하냐면 바울과 멍에를 같이 한 자, 지금 그 사람의 이름이 나오지 않고 누구인지 모르지만 그에게 이 두 여인들을 돕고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라고 지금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 사람에 대해서 지금 당부를 하고 있는 것이 2절 3절의 말씀인데, 이들 모두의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이 빌립보 교회에 있는 이 분열과 갈등에 있어서 그 중심에 유오디아, 그 다음에 순두게 이 두 여인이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이어지는 3절의 말씀을 보면 이 두 여인은 처음 바울과 함께 복음에 힘쓰던 자들이었고 누구보다도 이 바울의 사역에 많은 도움을 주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 두 여인은 누구보다 바울에게 믿음으로 인정을 받았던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있다라는 사실을 바울이 지금 직접 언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지금 이 두 사람이 서로 다른 마음을 갖고 서로 갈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복음에 그렇게 힘을 썼고 바울의 사역에 열심을 다해 도왔던 이 두 사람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왜 서로 갈등하고 있는지 우리가 그 이유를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지금 그 이유를 명확하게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정황으로 가장 확실하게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사실은 이 두 사람의 지나친 열심이 아마도 이 두 사람의 갈등이 원인이었겠다라고 추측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각자 굉장히 지나친 열심을 갖고 섬기다 보면 이 두 사람의 열심이 어떤 문제에 대해서 서로 상충하게 되고 그 상충된 문제로 인해서 이 두 사람이 갈등을 일으키게 되고 분열의 문제까지 일으킨 것입니다. 이 두 사람 다 교회 안에서 누구보다도 복음을 위해서 애썼던 자들입니다. 그런데 이 각자의 과도한 열심은 곧 각자의 강한 의견을 갖게 되고 그 의견이 서로 부딪히면서 결국 이 두 사람은 갈등하게 되고 교회 안에 분열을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교회 안에서 봤던 많은 문제들을 보면 이렇게 열심히 아주 대단하신 분들이 사실 교회 문제를 일으킬 때가 많이 있습니다. 다행스러운 사실은 지금 이 분열의 핵심에 있는 유오디아와 순두게 이 두 사람은 누구보다 바울과 함께 복음 안에서 잘 믿음으로 훈련된 사람들입니다. 순전한 믿음으로 열심을 갖고 교회를 섬겼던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그 열심이 어느 순간 지나치다 보니까 이 두 사람의 열심이 서로 상충하면서 분열을 일으켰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두 사람에게 정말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 안에서 한 마음을 품으라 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두 마음으로 서로 싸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강조적으로 주 안에서 기뻐하라 라고 당부합니다. 빌립보서 4장 4절에서 5절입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멘. 여러분, 제가 오늘 설교 본문의 말씀으로 이 말씀을 지금 잡았지만 우리 모두에게 너무나 익숙하고 사실은 모두가 한 번씩은 다 들어본 말씀입니다. 문제는 지금 이 편지를 받고 있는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상황을 볼 때 사실 이들은 절대로 기뻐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영적인 리더인 지금 사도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지금 투옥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빌립보라는 도시 안에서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여러 가지 고난과 핍박 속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욱이 이 교회 안에 이 불화와 갈등까지 있는 상황에서 엄밀히 말하면 지금 이 빌립보 교회의 이 분위기는 굉장히 어둡고 무거운 분위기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바울은 지금 너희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는데 기뻐하라 라고 강조해서 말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대부분의 사람들이 항상 웃으면서 기뻐하면서 살 수 있나요? 그런 사람 보기 힘들지 않나요? 혹시 여러분 주변에 항상 기쁨에 넘치는 사람을 보게 된다면 우리는 일상적으로 아, 저 사람 약간 속으로 약간 좀 정신이 좀 이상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삶 속에서 막 항상 기뻐하면서 산다는 것이 사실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누구에게나 그렇게 항상 기뻐한다는 것은 좀 어색하고 상황에 맞지 않는 모습입니다. 더구나 직접 이 권면을 듣고 있는 이 빌립보교회 성도들에게 이 말씀은 더더욱 맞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왜 바울은 이 빌립보교회 성도들에게 너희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라고 말을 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사람들이 보통 무엇으로 기뻐할까요? 보통 삶에서 전혀 예상치 못했던 너무나 좋은 일이 생기거나 또 이전서부터 정말로 바라고 원하는 일들이 갑자기 이루어지면 다들 기뻐합니다. 그렇죠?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남들에게 정말로 자랑할 일이 생기거나 내가 정말로 하고 싶고 원하는 것들을 얻었을 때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일들은 대부분 삶의 일상에서 별로 일어나지도 않고 또 설령 일어나서 기뻐한다 한들 그 기쁨이 오래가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도를 포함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의 얼굴이 항상 굳어있고 좀 무섭고 어두운 표정으로 살아갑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대부분의 성도들의 얼굴이 어둡고 기쁜 얼굴과는 정반대의 표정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남들에게 자랑할 것도 없고 마음속에 바라고 원하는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고 더 일이 꼬이기만 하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여러분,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실 기뻐한다는 이 감정은 너무나 철저하게 개인적인 감정입니다. 그런데 누가 다른 사람에게 기뻐하라 라고 말하는 것도 사실 좀 이상합니다. 그런데 지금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과 지금 이 순간 우리에게 너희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그 기쁨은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개인적으로 그동안 원하고 바라던 일이 생기거나 남들에게 자랑거리가 생겨서 기뻐하는 그런 기쁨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그 기쁨은 우리가 주님에게 구원을 받고 또 천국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는 이 변하지 않는 사실, 그리고 앞으로 주님께서 곧 오실 것이라는 이 명확한 사실이 모든 성도들이 기뻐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바울은 너희가 항상 주 안에서 기뻐하라 라고 말함과 동시에 바로 무슨 말을 하느냐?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하라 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성도는 세상으로부터 고난과 핍박을 받고 있는데 지금 누구한테 관용을 알게 할 수 있을까요? 성도는 이 세상에서 불의를 행하기보다는 그 악한 자들이 행하는 불의를 당하는 입장이 현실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불의를 당하면서 도대체 누구에게 관용을 베풀 수 있을까요? 다시 말해서 지금 너희는 항상 기뻐하라라는 말씀과 모든 사람들에게 너희 관용을 보여주라라는 말씀은 같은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항상 핍박을 받고 있다고 불안에 떨면서 염려하면서 우고지상으로 살지 말고 그런 상황 속에서도 오히려 복음을 알지 못하고 너희를 핍박하고 있는 지금 지옥의 불길로 향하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관용을 가지며 살아라고 하는 것이 지금 다시 말해서 기뻐하라 라는 말씀과 같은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바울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하라 라고 하는 그 말씀 다음에 너희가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내가 그 이유를 알려줄게 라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말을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라는 것입니다. 이제 곧 주님께서 오시기 때문에 그 이유 때문에 너희들은 항상 기뻐할 수 있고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내용을 잘 이해하시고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4절에서 5절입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하라. 왜냐하면 주께서 가까우시기 때문이다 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인 우리가 우리의 상황과 상관없이 항상 기뻐할 수 있고 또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관용을 베풀 수 있는 그 근거는 바로 주님께서 곧 오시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곧 다시 오신다는 이 사실이 성도에게 있어서는 가장 중요하고 가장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근거가 될 수 있다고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바울은 너희는 그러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라고 당부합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여러분, 성도들이 제일 좋아하는 암송 구절 중에 한 말씀이 있다면 바로 이 말씀이 1등이 아닐까 생각이 될 정도로 지금 읽은 이 본문 말씀은 많은 성도들이 좋아하고 또 외우고 있는 말씀입니다. 문제는 많은 성도들이 너무나 좋아하고 이 말씀을 외우고 있지만 삶의 현실 속에서는 여전히 염려하고 걱정하고 산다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너희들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는데 너희가 그렇게 살 수 있는 이유를 내가 알려줄게 라고 분명히 그 원리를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분명하게 모든 성도들이 삶 속에서 염려하고 걱정하며 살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들에게 너희들이 그렇게 염려하는 것보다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다시 말해서 우리 삶에 있는 모든 문제들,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다 주관하고 또 다 알고 계시는 그 평강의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기 때문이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울은 분명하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도대체 무엇으로부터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는 말씀일까요? 그것은 바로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로부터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6장 16절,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여러분, 마귀에 속한 악한 영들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불화살을 쏘고 있습니다. 아마도 지금 이 순간에도 쏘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냥 화살도 아니고 불화살은 보통 그 화살을 맞는 사람에게 아주 치명적인 손상을 입힙니다. 그런데 지금 성경이 말하는 이 불화살은 육체적인 공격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대한 공격입니다. 끊임없이 우리에게 불안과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를 유발시키는 공격이 바로 마귀의 불화살입니다. 지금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평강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그런 마귀의 불화살로부터 지켜주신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 여러분들 마음에 가장 불안하고 두렵게 느껴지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있죠? 그런데 여러분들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을 불안하게 하고 두렵게 하는 그 마음과 생각이 어디로부터 왔는지 생각해 보셨어요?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이 악한 마귀가 우리 마음에 또 생각에 넣어주는 것들에 대해서 너무나 무방비 상태로 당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공격에 대해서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는 언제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그리고 감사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아뢰라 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언제나 우리 옆에 계신 그 평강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기 때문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다음 말씀에서 아주 분명하게 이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4장 9절입니다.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지금 바울이 너무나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와 언제나 함께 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께서 너희들의 모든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근심 걱정 같은 거 하지 말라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죽알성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주 안에서 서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는 삶을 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관용을 모든 사람들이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신랑이신 예수님께서 곧 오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이 평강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아무것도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모두가 삶의 한복판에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을 받은 자로서 평강을 누리며 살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